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어, 독일어로 어, 기간, 기간을 어떻게 말하냐, 기간을 어떻게 묻고 답하냐에 대해서 알아드리도록 할 거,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의문문, wie lange, wie lange. 이 wie lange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얼마냐, 얼마나 길게, 얼마나 길게 무엇 무엇 했냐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얼마나 오랫동안 한국에서 살았냐 이렇게 물어보면 wie lange 얘를 먼저 쓰고요. Wohnen Sie, wohnen Sie도 되고 wohnst du도 되겠죠. 그리고 schon 이미, 이미란 뜻입니다. Schon 이미 in Deutschland, in Deutschland oder in Korea, in Korea 한국에 이미 얼마 동안, 얼마 동안 한국에 살고 있냐, 한국에 살고 있냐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schon이랑 이 wie lange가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Wie lange 한 다음에 wie lange wohnen Sie, wie lange wohnen Sie, wie lange wohnen Sie, wohnen Sie 또는 어 솔직히 wohnen Sie 말고는 아 wie lange lernen Sie, lernen Sie Deutsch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요. 근데 이럴 때 답을 어떻게 하냐? Q고요. Answer는 이제 ich 주어를 쓰고요. Ich lerne, lerne, ich lerne Deutsch, ich lerne Deutsch를 쓰기 전에 ich lerne, 아니 먼저 Deutsch를 쓰죠. 왜냐면 ich lerne Deutsch가 그냥 중요한 거니까요. 나는 독일어를 배운다. 독일어를 배운다. 나는 독일어를 배운다. 얼마 동안 seit를 써주는 겁니다. Seit 뭐뭐 이후로. 근데 뭐뭐 이후로인데 얼마 동안도 이것도 됩니다. Seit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두 달 동안 배웠다 합니다. 아니면 한 달 동안 배웠다면, 아니 한 달 동안 배웠다 하면 seit 아니 그냥 세 달 할게요. Drei Monaten 뭐 이런 식으로 Ich lerne Deutsch seit drei Monaten. Seit 목적어를 써준 다음에 seit를 쓰고 기간을 써주면 됩니다. 알겠죠? 목적어 seit 기간, 목적어 seit 기간, 목적어 seit 기간, 목적어 seit 기간, 동사 목적어 seit 기간, 동사 목적어 seit 기간, 동사 목적어 seit 기간 이렇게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